장전제일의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그리고 또 지혜로운 사람으로 이번 한 주간을 잘 살아갔나요? 목사님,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한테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미련한 사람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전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어요? 지혜를 따라가게 되면 성경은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하지만 미련을 따라가게 되면 스올이라고 하는 곳, 지옥으로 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지혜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많은 지식을 배우고 굉장히 똑똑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알고 성경 말씀을 잘 아는 데서 나오는 것이라고 목사님이 지난주에 말씀을 전했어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잘 지켜서 한 명도 빠짐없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어요. 하지만 우리 집에서는 우리 친구들 따뜻하니까 마음을 다해서 집중해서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 같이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하나님께 찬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불렀던 찬양, 주님과 함께 나 걸어가리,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프고 무서울 때 나와 함께 하시는 분, 나를 잘 아시고 나를 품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시는 분, 나의 힘 되시고 나의 큰 도움이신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 늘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 주님과 함께 나 걸어가리. 하나님 늘 도와주시니 나 걱정 없네. 주님과 함께 걸어가리. 슬프고 무서울 때 나와 함께 하시는 분, 나를 잘 아시고 나를 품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시는 분, 나의 힘 되시고 나의 큰 도움이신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 늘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 주님과 함께 나 걸어가리. 하나님 늘 도와주시니 나 걱정 없네. 주님과 함께 걸어가리. 슬프고 무서울 때 나와 함께 하시는 분, 나를 잘 아시고 나를 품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시는 분, 나의 힘 되시고 나의 큰 도움이신 능력의 하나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올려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고 주님, 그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새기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감기 걸리지 않게, 그리고 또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지켜보아여 주세요.
우리 선생님들도 기억하시고 한 명 한 명 붙들어 주시고 주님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성탄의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어제가 이십오일 바로 성탄절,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이었어요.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사랑하는 친구들, 성탄절이 되거나 아니면 친구들의 생일이 되거나 특별한 일이 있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혹은 친구로부터 아니면 교회를 통해서 선물을 받아요. 우리 친구들은 많은 선물들을 받아봤을 건데 그 받은 선물들 중에서 기억에 남는 선물이 있나요? 오늘 성경에 우리에게 이렇게 선물로 주신 분이 있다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잘 아는 것처럼 성탄절이니까 바로 예수님. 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었어요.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이 되셨냐면 우리가 특별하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는 원래 죄가 굉장히 많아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했어요. 좀 더 쉽게 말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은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죽을 뻔했지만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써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정말로 귀한 선물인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이 장 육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의 한 작은 마구간 구유에서 태어나셨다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굉장히 작은 마을, 그리고 그 중에서도 굉장히 초라한 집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런데 방금 우리가 읽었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결코 작지 아니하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목자가 나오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을 이끌어가고 우리의 목자가 되신 분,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 태어나셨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는 비록 작고 초라해 보이는 것이지만 그것은 결코 작은 것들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그것보다 더 큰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는 일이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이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들어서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쵸? 그런데 예수님의 그 탄생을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곰곰이 되새겨보기를 바래요. 예수님께서는 원래 하나님이셨는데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왜요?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어요. 만약에 대통령이 내 대신 나를 위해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죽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 나라의 대통령이 나를 위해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죽었어요. 그러면 아마 우리 친구들 평생 동안 그 대통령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갈 거예요. 그쵸? 그런데 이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죽으신 거예요. 어때요? 조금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간 것이 이해가 되고 예수님의 마음이 조금 느껴지나요? 친구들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마음속에 새기고 그 사랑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 성탄, 이 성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기억하고 되새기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수님께 하나님 나를 위해서 죽어주셔서, 그리고 내가 그것 때문에 구원받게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입술로 고백하는 그러한 장전제일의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 기도할까요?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그리고 낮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기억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억하고 함께 나누게 도와주시고 성탄의 기쁨을 간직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닮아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이제 십이월이 다 지나가고 이천이십이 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 내년에도 변함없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코로나를 위해서 같이 항상 기도해 줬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와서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한 번도 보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그리고 너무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우리 친구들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해 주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한 주간 또 건강하게 잘 지내고 목사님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고 그 아들을 내어주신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하시고 교통하시는 은사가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그 사랑을 마음속에 새기고 그 사랑을 실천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장전제일의 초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늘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 주님과 함께 나 걸어가리. 하나님 늘 도와주시니 나 걱정 없네. 주님과 함께 걸어가리. 슬프고 무서울 때 나와 함께 하시는 분, 나를 잘 아시고 나를 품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시는 분, 나의 힘 되시고 나의 큰 도움이신 능력의 하나님.